나와라 도청! 나와라 고냐! 야크모! 제게 도망쳤군.
네, 안녕하세요. 신선한 아재 감성으로 이야기하는 컨텐츠 리뷰, 진 컨텐츠 잡담의 유수현입니다. 자, 오늘은 또 한 시대를 풍미했다고 할 만한 3x3아이즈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. 옛날에 되게 제목이 굉장히 특이하다는 생각을 했었는데, 일단 그 표기부터가 3 곱하기 3 아이즈가 써 있어가지고 참 그 제목 희한하다. 되게 3 곱하기 3의 의미가 뭘까? 일단 주인공 소녀 파이가 이제 이마에 이렇게 눈이 있기 때문에. 근데 생각해보니까 그러면 3 곱하기 3이니까 그러면 9개 해야 되는데, 그래서 이제 왜 그러냐면은 이제 작품을 보다 보면은 3명의 삼지안이 필요한 인간이 되는 법, 이제 그걸 아마 제목의 의미로 쓴 것 같습니다. 그래서 3x3아이즈라는 제목이었고, 꽤 잘 나갔던 컨텐츠라서 역시 많은 미디어 믹스가 이루어져가지고 이제 원작 만화와 더불어서 게임도 있었고 애니메이션도 있었고 그랬죠. 그래서 전 사실은 원작 만화보다 그 게임으로 먼저 접했습니다. 옛날 그 도스 시절에, 네. 삼지안 변성이라는 3x3아이즈의 이제 어드벤처, 텍스트 어드벤처 게임이 있었는데, 어떻게 보면 그걸로 거의 그 어드벤처란 장르에 입문을 한 느낌이 있어요. 네. 그래서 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 3x3아이즈 삼지안 변성 그 게임이 굉장히 뭔가 제가 끌려가지고 어릴 때 동네 게임샵인가에서 사가지고, 그래서 패키지 그걸 갖고 있을 걸. <laughs> 그게 어디 가는지 모르겠는데 분명 옛날에 있었는데 지금 보니까 그 패키지도 굉장히 고가에 거래가 되고 있더라고요. 네. SKC에서 정발했던 CD롬 버전이었는데, 그래서 그 삼지안 변성 스토리도 이제 사실 그거는 원작의 이제 원작 그대로의 내용은 아니고 약간 이제 외전 같은 내용인데, 그래서 이제 원래 주인공인 야크모가 주인공이 아니고 이제 오리지널 주인공이 나와서, 저는 그래서 그 오리지널 주인공 이름을 이제 제 이름으로 해놓고 굉장히 몰입해서 했던 <laughs> 기억이 납니다. 근데 지금 생각해도 그게 유달리 일본의 이제 다른 몇몇 이제 좀 텍스트 어드벤처를 꽤 그래도 많이 했는데, 그 삼지안 변성은 유난히 왜 이렇게 그 다음 장면 넘어가려면은 왜 이렇게 클릭을 많이 하게 만드는지. <laughs> 그 분명히 같은 말 계속 나오고 계속 나오고 하는데 그 다음 장면 넘어가려면 그 뭐 법칙도 없는 것 같아. 그냥 일정 횟수로 클릭을 해야만 다음에 <laughs> 넘어가는 시스템인가. 분명히 지금 뭐 볼 거 다 보고 생각할 거 다 생각하고, 아무리 일단 어차피 텍스트 어드벤처라는 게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기 때문에 그냥 그 명령어 뭐 보다 생각하다 뭐 이제 그것만 계속 주구장창 클릭하는데도 다음 장면으로 안 넘어가. <laughs> 그래가지고 뭐지 이거 내가 뭘 잘못한 거지? 아니면 혹시 이 게임에 뭐 버그가 있나? 뭐가 문제가 있는 건가? 근데 그렇게 이제 어쨌든 미친 듯이 클릭하다 보면 언젠간 넘어갑니다. 그래서 근데 어린 마음에도 조금 아, 그거 되게 불편하네 이제 이런 <laughs> 생각을 했던 기억이 나고, 근데 꽤나 삼지안 변성도 그때 스토리 생각했을 때 좀 감성적인 편이었고, 사실 원작도 의외로 뭔가 이제 이 만화의 장르가 약간 그 퇴마 환타지 액션 만화로 칠 수 있는데 그런 것 치곤 또 굉장히 감성적인 묘사가 많이 나오죠. 스토리도 꽤 감성적인 편이고, 그래서 삼지안 변성도 저는 되게, 물론 지금 디테일 하도 오래돼가지고 디테일한 기억은 잘 안 나지만 꽤 감성적인 스토리였던 걸로 기억이 나고, 또 이제 그 이후에 그 흡정공주라는 또 이제 후속편이 있었죠. 근데 참 그 매번 3x3eyes 시리즈들이 제 기억에 그 게임들을 실행하기가 참 좀 거시기했던 걸로 기억나는데, 일단 삼지안 변성도 아마 그때 제 기억에는 뭔가 그 EMS 메모리 또 그거 때문에 뭔가 처음에 원활하게 실행이 안 됐던 걸로 기억이 나고, 흡정공주 같은 경우는 지금 그 시대의 흐름을 못 따라가가지고 이제 막 윈도우 95가 나오던 시절이었는데 뭔 윈도우 3.1로 나와가지고 호환성 문제 때문에 또 문제가 좀 있다가 나중에 이제 뭐 95 버전, 이제 98에서도 돌아가게끔 이제 된 걸로 기억이 나고, 그래도 흡정공주는 또 이제 의의가 있는 게 한국어 더빙이 꽤 그래도 괜찮게 돼서 시작부터 딱 그 동영상에서도 보시게 한국어로 나오는 더빙이 꽤나 괜찮았던 걸로 기억납니다. 되게 성우분들도 다 그때 유명하셨던 성우분들이 했던 걸로 기억나가지고, 이제 흡정공주 이후에 그 전륜 왕안몽이라는 또 이제 게임도 있었는데 그것도 제가 해본 기억은 나는데 그건 진짜 거의 잘 기억이 안 나네요. 일단은 삼지안 변성이나 흡정공주가 좀 제 기억에 인상적이었고, 아마 뭐 메가드라이브로도 이게 막 그 약간 횡스크롤 게임 같이 그런 것도 있었고 RPG도 있었는데 이제 그것들은 제가 뭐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, 그래서 일단 이 3x3eyes라는 이 만화의 스토리는 대강 이제 그거죠. 이 삼지안이라는 좀 인간을 초월한, 인간보다 훨씬 어떤 고등 종족인 이제 그런 종족이 있었는데, 그 종족의 이제 유일한 생존자인 파이라는 소녀가 남자 주인공 야크모를 만나게 돼가지고, 이제 그 야크모를 대충 시스템이 이 삼지안이 자기의 종으로 점지한 사람은 이제 불사신이 돼가지고, 그래서 그 주인인 삼지안이 죽지 않는 이상은 이제 아무리 어떤 뭐 부상을 당하고 그래도 이제 불사신이 되는 이제 그런 법칙이죠. 어릴 때 이 만화를 보면서 너무 그 야크모가 고생을 많이 해가지고, 그러니까 불사신인데 참 매번 어떤 처절한 싸움을 하고, 그러니까 어쨌든 또 이제 이런 불사신을 주제로 다룬 만화들이 몇 개 또 있는데, 이게 불사신이라고 해서 안 아픈 건 아니기 때문에 보면 맨날 뭐 팔 잘리고 다리 잘리고 가끔 목도 날아가고 막 진짜 그러는데, <laughs> 그러니까 이제 그때마다 그 고통을 느끼는 그러니까 그 정말 처절한 이 싸움을 매번 하게 되고 주인공들이. 그래서 이제 이 3x3eyes의 큰 스토리는 이제 이 둘이, 이 삼지안 파이와 이제 그 우라고 불리우는 이제 불사신이 된 야크모가 둘 다 이제 인간이 되기 위해서 이제 정말 방대한 세계를 돌아다니며 정말 꽤 스케일이 크죠. 그래서 이게 이 게임들도 장르들이 어드벤처가 된 건지, 정말 실제로도 이 만화 원작도 어드벤처이기 때문에 정말 이 세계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어떤 인간이 되기 위한 단서를 찾기 위해서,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평범했던 소년이었는데 이 파이를 만나게 됨으로써 전혀 이제 평범과는 완전히 이제 거리가 먼 생활을 하게 된 거죠. 또 이 우가 되면서 이제 불사 능력뿐만이 아니라 이제 수마라는 이제 어떻게 보면 약간 소환수의 개념으로 일단 야크모의 대표 기술 두 개 있죠. 이제 코안냐, <laughs> 나와라 코안냐랑 나와라 토우차오 해가지고, 이제 코안냐는 약간 좀 장풍 같은 거고, 이제 뭔가 용같이 생긴 이제 수마를 써가지고 뭐 간단히 말하면 장풍이지 그냥 장풍이고, 토우차오는 약간 이 파워웨이브처럼, 예, <laughs> 테리보가드 파워웨이브처럼 이게 뭔가 땅을 딱 기면서 이제 뭔가 손톱, 예, 나가는 뭐 그런 기술. 보통 이제 그 스토리 후반부 가면은 이제 그 두 개 말고 한 몇 개 더 늘어나긴 하는데, 일단 가장 야크모의 대표적인, 예, 기술은 그 두 개죠. 코안냐, 토우차오. 그래서 이게 나는 그냥 코안냐가 더 그냥 좋은 것 같은데, 이게 요번에 이제 새로 애장판 나오면서 코안냐를 굳이 광야라고 이제 표기를 하는데, 이제 광야는 이제 그냥 아마 한문 그대로 읽은 게 광야일 텐데, 코안냐는 이제 일본식으로 읽은 걸 테고, 근데 굳이 뭐 그거를 광야로 바꿀 필요가 있나 전 싶더라고. 어차피 구판도 다 코안냐였는데. <laughs> 이제 어떻게 보면 이 파이와 야크모는 계속 서로 또 헤어졌다가 다시 만났다가, 그러니까 굉장히 이 주인공 커플인데 계속 뭔가 풋풋함도 있고, 또 일단 파이라는 캐릭터가 워낙에 이제 되게 순수한 소녀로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뭔가 그냥 귀여운 소녀 약간, 그리고 세상 물정을 모르면서 되게 먹는 걸 좋아하고, 근데 참 매력 있는 캐릭터죠. 그리고 이제 이 파이가 근데 이제 이 이중인격이기 때문에 이마에 눈이 떠지면 이제 삼지안이 되는 거죠.
파르바티라고 하는 이제 삼지안이 되는데, 삼지안은 되게 성격 되게 싸가지 없고 되게 <laughs> 이제 되게 거칠고 그냥 그런 캐릭터고, 그러니까 완전 이제 정반대의 이중인격이 함께 있는. 그리고 또 약간 생각해보면 그 당시에 이 3x3eyes 뿐만이 아니라 뭐 서로 다 약간 영향을 주고 받은 건지, 일단은 의외로 이마에 그 눈이 있는 캐릭터들이 꽤 많죠. 다른 만화에서도. 일단 우리가 알고 있는 드래곤볼의 천진반도 삼눈 그거고, 또 유유백서의 그 히에이도, 네, B형도 이마에 그거 제3의 눈 떠지고. 그래서 참 일본 만화에서 은근히 그렇게 삼눈 캐릭터들이 그 당시에 90년대 만화에서 유독 약간 좀 많이 나와가지고 서로 뭐 다 이게 영향을 주고 받은 건지 그런 생각을 했었던 적이 있습니다. 그리고 최근에 그 닥터 스트레인지 2에서도 닥터 스트레인지가 이게 삼지안이 되더라고. 근데 확실히 이제 일본 만화들은 이제 그 만화풍의 그림체로 눈이 세 개인 거 보다가 진짜 그거 스트레인지가 실사풍으로 이마에 삼눈 생기니까 되게 좀 징그럽더라고, 살짝 개인적으로. <laughs> 저는 좀 이제 이 만화에서 몇몇 인상적인 장면이 있었는데, 그 파이가 자기 혼자 또 훌쩍 떠나버려가지고 이제 야크모가 슬퍼하면서 이제 그 뒤를 따라가는 장면이었는데, 우리 같이 인간이 되자 이러면서 되게 후드 뒤집어 쓰고 딱 가는 장면이 있는데, 그 장면도 되게 뭔가 가슴이 아련했고 매번 볼 때마다 조금 아련한 장면이고, 또 이제 그 삼지안의 꿈속으로 들어가서 이제 어떻게 보면 그 삼지안의 그 과거와 이제 인간이 되는 법을 다 알게 되고 그 전말을 알게 되는 이제 그 스토리가 있었는데, 인간이 되는 법이 삼지안 3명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은 남아있는 삼지안이 이제 파이밖에 없었기 때문에, 그래서 이제 이미 그 또 인간이 되려고 그렇게 개고생을 했는데, 그 스토리 이전에도 또 몇 번 개고생을 합니다. 또. <laughs> 그러니까 매번 또 약간 이제 이 만화의 패턴은 그런 식이야. 되게 이번에야말로 뭐 이제 인간이 되는 법을 알아내나 했는데 또 헛수고하고, 그럼 결국 또 그 말씀드린 것처럼 또 이제 야크모는 또 그냥 부상을 입고 팔 잘리고 다리 잘리고 <laughs> 배 뚫리고 또 처절하게 싸웠는데, 결국 항상 보면은 마지막에는 아, 이번에도 헛수고인가? 이제 그런 식이죠. 그래서 참 고생은 맨날 하는데 맨날 이제 수확은 없는 이제 그런 패턴인데, 그 꿈속에서도 이제 그 겨우 비밀을 알아냈나 했더니 알아낸 방법이 지금으로선 실현 불가능한 방법인 걸 알아가지고 또 그 꿈속도 절망하는 야크모의 그 모습 뭐 이런 게, 그리고 또 이제 좀 연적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삼지안이 사랑하던 또 시바에 대한 어떤 그런 과거와 그 마음을 이제 보면서 또 야크모의 어떤 참 그런 마음들이, 그러니까 꽤나 이 만화가 단순한 어떤 막 액션 만화라기보다는 참 좀 감성적인 부분이 있어서 그래서 지금 봐도 꽤 그런 스토리들을 볼 때마다 뭔가 좀 아련함이 느껴지고 또 야크모의 그 심정에 뭔가 또 공감이 되는 그런 부분이 있죠. 그래서 참 다 좋은데 근데 이제 문제가 이 만화가 조금 이 만화도 그러니까 정말 한 시대를 풍미했던 어쨌든 컨텐츠인데 근데 좀 아쉬운 게 이게 뒤로 가면 갈수록 이제 스토리가 좀 별로가 돼가지고 스토리가 늘어지고 또 그러니까 참 이게 모든 뭐 만화건 드라마건 영화건 이제 계속 뒷얘기를 이제 이어가다 보면은 뭔가 자꾸 이제 스케일이 커지게 되고 결국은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처음에 이 주인공 커플이 인간이 되냐 마냐 이제 거기에 좀 중점을 둬가지고 거기에 집중해서 이제 그렇게 참 이 모험을 하는 거였는데 결국엔 이것도 마지막에는 뭐 인류의 멸망, 지구의 위기가 와가지고 이게 뭔가 조금 얘기가 주객전도가 된 느낌이 있고 그러니까 항상 이렇게 스케일 커지면은 <laughs> 꼭 이게 마무리가 안 좋아지는 이제 그게 있죠. 스토리가 무조건 스케일이 커진다고 능사가 아닌데 이게 조금 이게 참 그 제가 말씀드린 막 그 꿈에 들어가고 막 그 중반까지 흥미진진했던 설정이 뭔가 이제 중간부터 이게 무슨 그 아공간에 들어가서 뭐 헤매고 거기서 뭐 가상의 또 주민들을 만나고 거기서 잊혀졌던 뭐 또 세 번째 삼지안을 찾는다 막 이제 이런 스토리가 되는데 거기서부터 이제 급격하게 흥미도가 떨어지고 사실은 뭐 너무 복잡해져서 뭔 얘기인지도 모르겠어 솔직히. <laughs> 뒤로 가면 갈수록. 그래서 이거 엔딩은 봐야 되니까 보긴 봐야 되는데 점점 지루해지고 지겨워지고 이게 참 힘들어집니다. 그러니까 중반부까지는 정말 흥미진진했는데 그러니까 이것도 내가 봤을 때 작가가 스토리 그거를 좀 잘못 생각한 게 아닌가. 그래서 그 귀안왕의 이제 어떤 끝판왕이죠. 귀안왕. 그러니까 옛날에 시바라고 불리었던 그 삼지안이 사랑했던. 그래서 사실 뭐 걔가 되게 옛날에는 되게 착한 애였다고 하는데 인화의 법을 시행하다가 걔가 오히려 그 나머지 삼지안들의 힘을 흡수해가지고 나쁜 놈이 되는 바람에 그래서 이제 걔가 최종 보스고 이제 그 최종 보스의 우인 이제 베날레스라는 애가 얘도 뭐 거의 초반에 보면은 야크모가 얘를 어떻게 이기지 싶을 정도로 이제 엄청난 그 실력의 격차가 있죠. 근데 또 중간에 어찌 보면은 뭐 물론 본의 아니게 또 같은 목적을 위해서 세 번째 삼지안을 찾겠다는 그 목적으로 이제 무슨 희한한 뭐 아공간으로 이제 보내, 다른 차원의 아공간으로 보내가지고 이제 거기서 이제 스토리가 길어지는데 그 개념 자체가 너무 조금 별로 그렇게 썩 그렇게 <laughs> 이게 맞는 스토리인가 싶을 정도로 좀 그렇고, 아무튼 그때부터 재미가 없어집니다. 이게 설정이 너무 복잡하니까 잘 이렇게 스토리가 안 들어와요. 안 들어오고 그냥 결국 마지막에 이제 기안왕이랑 싸우고 베날레스랑 싸우고 열린 결말 같은 느낌이기도 하고, 이게 꼭 뭐 해피엔딩인지 배드엔딩인지 좀 애매한 감이 있는데, 그래서 참 그렇게 초반과 그 중반에 흥미진진했던 거에 비해서 역시나 좀 마무리가 좀 아쉬웠던 감이 있어가지고, 그래서 참 이 3x3eyes라는 작품이 그게 좀 아쉽죠. 그런데 뭐 이제 최근에 또 이제 이게 지금 또 후속작이 나와 있어가지고 또 지금 뭐 진행이 되는 것 같은데, 그리고 사실은 또 이제 이 3x3eyes의 이제 작가 유조 타카다라는 작가가 사실 좀 일본의 좀 이제 만화가 중에서 좀 그런 케이스들이 좀 있죠. 이제 약간 one-hit wonder. 예, 그러니까 딱 뭔가 이게 그 대표작 하나 말고 나머지는 이렇게 그닥 조금 이렇게 내세울 만한 게 없는 작가들. 그러니까 사실 이 작가도 3x3eyes 말고는 뭐 그 외에 몇 개 더 있긴 있는 걸로 알고 있긴 한데, 뭐 3x3eyes만큼 그렇게 잘 된 건 아니라서 그래서 결국 이 작가 본인도 다시 이제 3x3eyes를 또 이어서 그리는 것 같은데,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좀 90년대에 잘 나갔던 옛날 만화들이 지금 와서 이게 후속작 나오는 게 그렇게 별로 썩 좋아 보이지 않아서, 네, 그게 <laughs> 딱히 뭐 그 뒷얘기를 이어야 하나 싶기도 하고, 그냥 그러니까 설령 이게 작가가 정식으로 후속작이라고 하더라도 어지간 해가지고는 그 뒷얘기를 내가 그냥 좀 인정하기가 싫은, 네, 그런 게 있어서 그냥 거기서 끝냈어야 되지 않나, 굳이 또 그 얘기를 이어서. 그러니까 따지면 뭐 최근에 그 바람의 검심도 그렇고, 그냥 자꾸만 또 제가 전에 일기 컨셉 때 얘기했던 공작왕도 그렇고, 그냥 딱 그냥 끝내야 될 때 끝냈어야 되는, 네, 그 작품들을 <laughs> 자꾸만 작가가 본인이 그냥 할 게 없으니까 뭔가 계속 이어서 그리는 느낌, 그런 거. 상남이인조 작가도 마찬가지고, 그 양반도 상남이인조랑 GTO 빼고는 딱히 솔직히 나머지는 계속 그 자기 복제 그냥 연속, 또 뭐 딱히 그것들 외에는 그닥 흥행도 안 되고 하니까 계속 그냥 계속 연길이만 어떻게든 또 상남이인조 GTO 이어가지고 연길이만 써먹어야 되고, 바람의 검심도 사실은 바람의 검심도 조금 제 개인적으로 그냥 그 CCO 죽이고 끝냈어야 되는데 그 인벌편 나왔을 때부터도 별로였는데 지금 뭐 또 그걸 또 이어서 그리고 있다니까 참 좀 그렇고, 그래서 그러니까 참 그런 게 아쉽죠. 네. 그래도 제 추억에서 3-3 아이즈를 생각하면 좀 이제 아련한 기분이 듭니다. 그래서 뭔가 작품의 분위기도 그랬고 꽤 은근히 그런 에피소드 중에서도 단순한 어떤 이제 액션 만화가 아니라 은근히 약간 사람의 감정을 이렇게 자극하는 장면들이나 스토리가 꽤나 많이 나왔어요. 되게 그 처음에 이제 적이었다가도 알고 보면 또 그 적들한테 또 뭔가 그 사연이 있었는데 또 그 적들이 또 야크모와 싸우다가 오히려 이제 아군이 되는 케이스도 있었고 또 뭔가 걔도 나름대로 또 사정이 있어가지고 처음엔 되게 사악한 존재처럼 나왔는데 오히려 마지막에는 야크모에게 도움을 주면서 뭐 이렇게 스스로 또 희생을 한다거나 아니면 그런 케이스들이 있어가지고 또 되게 그 나중에 동료가 되는 캐릭터 중에서 또 굉장히 어떤 그 과거에 저주받은 술법을 행해가지고 추한 외모가 됐는데 또 어떤 그 또 캐릭터의 슬픔이 나오는 또 그런 스토리도 있었고 스토리는 되게 흥미진진한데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중반까지만 좀 그랬고 이것도 꽤 은근히 스토리가 엄청 또 복잡해요. 복잡해가지고 이거 뭐 그냥 언뜻 생각해서 막 말할 수는 없고 그러니까 대강의 그냥 제가 이 3-3 아이즈에 갖고 있던 기억과 추억들을 한번 간단하게 얘기해 봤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이제 이것도 사실은 뭐 정말 <laughs> 제가 말한 것처럼 약간 추억의 컨텐츠가 돼 있는데 개인적으로 좀 어드벤처 3부작 삼지안 변성이랑 흡정공주랑 전륜왕안몽 요건 좀 다시 좀 리메이크돼서 나왔으면 싶은 개인적인 바람이 있습니다. 다시 좀 해보고 싶어서. 그래도 어쨌든 한 시대를 풍미했던 어떤 감성 퇴마 액션 환타지. 그렇죠. 이게 퇴마라는 부분과 또 꽤 많은 이제 어떤 힌두 신화를 참 잘 차용해가지고 그런 설정들은 참 그래도 꽤 정말 뛰어난 작품이라고 생각하는데 조금 그 중반 이후에 이제 늘어지는 그 마무리가 좀 별로 안 좋았던. 그러니까 결국 마지막 가면 내가 좀 지쳐가지고 마지못해 보는 느낌이 좀 있어서 그게 참 아쉽죠. 그래도 어떤 야크모와 파이의 그 인간이 되기 위한 처절한 싸움과 장대한 모험은 꽤나 지금도 참 되게 인상적이라서 그래서 오늘은 또 추억의 3-3 아이즈 얘기를 한번 해봤습니다. 오늘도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잡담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